사월 구일 오늘 통독 본문은 시편 백십오 편부터 백십팔 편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 오 여호와여, 영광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영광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오직 주의 이름에 있습니다. 영광은 주의 인자와 주의 진리에 있습니다. 왜 이방 민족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게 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셔서 무엇이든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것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잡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그 목구멍으로 소리조차 내지 못합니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은 우상처럼 될 것이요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오 이스라엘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분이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다. 오 아론의 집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분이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마음에 두고 계시니 그분이 우리에게 복 주시리라. 그분이 이스라엘의 집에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 복을 주시리라. 작은 사람이나 큰 사람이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자손들 모두를 번성케 하시리라. 너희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으리니 하늘은 저 온 하늘은 여호와의 것이나 그분께서 땅은 사람의 자손들에게 주셨다. 죽은 사람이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며 침묵으로 내려가는 사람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여호와를 찬양할 것이니 지금부터 영원히 찬양하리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십육 편. 내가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그분이 내 소리를 들으셨고 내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분이 내게 귀를 기울이셨으니 내가 사는 한 그분을 부를 것입니다. 죽음의 슬픔이 나를 얽어매고 지옥의 고통이 내게 미쳐 내가 고통과 슬픔에 잠겨 있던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 간구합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는 은혜롭고 의로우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가 가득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순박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분이셔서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 내 영혼아, 편히 쉬어라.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관대하셨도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걷어주시며 내 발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어 내가 산 사람들의 땅에서 여호와 앞에 다니게 하셨습니다. 내가 믿었기에 인생이 왜 이렇게 고달프냐고 한 것 아닙니까? 내가 어쩔 줄 몰라 하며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다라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베푸신 그 모든 은혜를 내가 어떻게 다 갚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모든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께 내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성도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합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진정 주의 종입니다. 나는 주의 종이며 주의 여종의 아들입니다. 주께서 나를 사슬에서 풀어주셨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 제물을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내가 모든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께 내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오 예루살렘아, 네 가운데서 여호와의 집들에서 내가 갚으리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십칠 편. 너희 모든 민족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너희 모든 백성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이 크고 여호와의 진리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십팔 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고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이스라엘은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고 하라. 아론의 집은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고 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고 하라. 내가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어 나를 넓게 펼쳐진 곳에 세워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돼 나를 도와주시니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은 내가 바라던 대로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믿는 것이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고 여호와를 믿는 것이 통치자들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나를 둘러쌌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그들이 나를 사방으로 둘러싸고 분명 그들이 나를 에워쌌으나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그들은 벌떼처럼 내게 몰려들었지만 불붙은 가시덤불이 금세 꺼지듯 죽어버렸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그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내가 넘어지도록 네가 나를 떠밀었지만 여호와께서 나를 도와주셨다. 여호와께서 내 힘이요 내 노래시며 내 구원이 되셨습니다. 기쁨과 승리의 외침이 의인들의 장막에 울리는구나. 여호와의 오른손이 엄청난 일을 하시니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도다. 여호와의 오른손은 엄청난 일을 행하셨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선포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하게 징벌하긴 하셨어도 죽음에 넘기지는 않으셨습니다. 나를 위해 의의 문들을 열어라. 내가 들어가 여호와께 감사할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의 문이니 의인들이 그 안으로 들어갈 것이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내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됐습니다. 이 일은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요 우리 보기에 참 놀라운 일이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지으신 날이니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자. 오 여호와여, 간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오 여호와여, 간구합니다. 우리가 잘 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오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했도다.
여호와는 우리에게 빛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니 제물을 제단의 뿔에 묶어두어라. 주는 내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를 높이겠습니다. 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아멘.